예. 이 메세나는, 아, 이게 이제, 그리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저 당시에 한국적인 것은 세계적인 것이다 라고 했던 취지는 전 세계적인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천구백육십칠 년에 록펠러 재단과 카네기 등에서, 예, 메세나라는 그런 협회를 만들어요. 이게 뭐냐면 기업이 전통 문화를 보존시켜서, 예, 과거에 황폐화 해당, 예, 뭐 불타거나 뭐 오래되거나 해서 붕괴 직전에 있다거나 그러한 보존해야 될 자연유산뿐만 아니라 문화유산을, 예, 기업, 돈 많은 기업이 자금을 지원해서 그 건물을 보수, 개보수하거나 증, 예, 다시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예, 저 국가나 혹은 저기 무슨 뭐 저, 저 종교단체에 무상으로 기부하는 거예요. 저게 메세나 운동. 그래가지고 저 천구백육십 년대에 저걸 해가지고 유럽의 특히 독일, 예, 인드라가 소개하는 그 독일의 성들, 아름다운 성들 있잖아요. 그런 성들이 저, 이런 메세나 운동의 힘을 입어서 저렇게 오늘날 아주 아름다운 동화 속에서 보는 성 같은 모습을 갖춰졌지, 그 이전에 독일의 성들이 저렇게 깔끔하고 아름답고 그렇지 않았다 이거예요. 오래됐으니까 막 후줄근할 거 아니에요. 그게 저 메세나 운동 덕분이다. 그리고 이 메세나 운동을 왜 록펠러 재단이 그 했냐면은 빅토 로스차일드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유럽의 구원 귀족들의 환심을 사고자, 예, 유럽, 유럽 기, 구원 귀족들이 좋아하는 전통을 중시하거든요. 유럽 구원 귀족들은 그 전통을, 어, 록펠러 재단이, 예, 데이비드 록펠러가 머리를 쓴 거죠. 예, 빅토 로스차일드를 내치기 위해서는, 예, 축출하기 위해서는, 예, 유럽의 구원 귀족들을 포섭하자. 그 포섭하는 방식이 바로 마음을 사자. 로스차일드는 맨날 와인으로 꼬신다면, 예, 포도주 하면 로스차일드 가문 아닙니까? 예. 그래서 거기에 착안해서, 예, 록펠러 가문은 건축으로, 예, 건축물로 승부한 거죠. 그게 성공한 거예요. 예, 그러한 어떤 전 세계적인 메세나 운동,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이런 문제들, 예, 이런 것들을 연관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또 이제 얘네들이 예, 좌, 좌우 파시오들이 박정희 대통령 이런 것들, 이순신 장군 이런 거에 대해 예, 사소한 걸 끄집어내가지고 마치 예, 정부인 양 이렇게 왜곡시켜가지고 박정희 대통령 문제를 건드리고 있죠. 하여튼 간에 그거에 대해서는 인드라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뭐 동양 미술 부분, 동양 미술 이것도 예, 인드라 할 얘기가 많지만 생략하겠습니다. 예. 알고 보면 다 이 아베빠들의 장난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 이 이거 이 성들, 예, 독일의 어, 성들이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되고, 이러한 것들이 메세나 운동과 연관이 있다. 인드라 이제 이건 이십 년 전에 하이델베르크, 예, 이게, 이게 하이델베르크 가면 하이델베르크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서부터 관광이 시작하거든요. 참고하시고. 라이프치히, 아, 인드라 갔을 때는 완전히 대공사 중이었어요. 이 동, 동독에 속해 있던 도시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인드라 한마디 한다면 동독이 그래도 소련 다음으로 뭐 사회주의 모범, 현실 사회주의 모범국이라고 했던 데거든요. 충격받았습니다, 인드라가. 네. 왜냐? 동독이 엄청난 공해, 공해 대국이었어. 공해. 한국보다도 더 심하게 공해가, 공해로 쪄들었고, 예. 산천은 나무가 안 보여. 도, 북한하고, 북한보다는 덜하지만, 예. 동, 동독의 산천이 완전히, 예. 다 그냥 죽어가는 거고, 건물들은 다 낡고, 예. 완전히 죽어, 죽어버린 도시였어요. 인드라가 라이프치히 이십 년 전에 갔을 때 막 통일되고 나서 했는데, 저때 그냥 대공사로 엄청나게 됐어요. 도시 전체가 다 대공사야. 베르, 베를린도 오늘날 베를린이요. 예, 원래 보존된 게 아니라 십 년 내내 공사한 결과가 오늘날 베를린이에요. 인드라가 이십 년 전에 갔을 때도 공사 중이었거든요. 완전히 오늘날 도, 동독은 많이 통일되지 않았다면, 예, 라이프치히든 베를린이든 참담했을 것이다. 예, 굉장히 공에 쪄들고 사람들은 지쳐있고 죽어버린 도시예요. 예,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 충격 먹었어요, 인드라가. 예. 이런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이건 트리에, 이거는 이제 막스 고향이고요. 예, 가보시면 돼요.
어, 이거 라인강, 남한강변 생각나는, 예, 그런 것이고, 이거는 뭐 저기 실자라인, 예, 유람선, 유레일 패스 끊으면 유, 북유럽 갈 때 이걸 공짜로 탈 수 있습니다. 예, 유람선 같은 거 안 타보신 분들은 이런 거 한번 생각하시고, 하슈타, 하슈타드 뭐 인드라는 안 가봤습니다. 예. 근데 요렇게 워킹, 그러니까 보면, 예, 사진으로 쭉 보고 겉에서 보긴 보는 게 아름다운데 막상 거기 그 마을에 가서 워킹하고 돌아가면 별별 일 없는 데도 많아요. 할슈타트도 보면 아, 이런 모습은, 예, 유럽 어디든 가면 있어요. 꼭 할슈타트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그것도 유럽 마을들도 한두 번 들리면 다 거기서 거기 때문에 질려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안 가본 분들은 이런 거, 예, 동영상 보고 안 가셔도 돼요. 예. 그래서 니들아 소개하는 거고요. 예. 너 갔으니까 간 자랑하는 거 아니냐? 예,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되고 진짜로 그냥 동영상으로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일 분 쉬었다가 마지막.